주는 것이 있으면 받는 것도 있는 것이 상식일 겁니다. 나경원 의원의 딸이 학교 측의 특혜를 받아 부정한 방법으로 합격했다면 합격시켜준 쪽에서는 나 의원에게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이천십이 년 성신여대 심화진 총장의 비리가 드러나 해임될 뻔한 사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나경원 의원의 측근들이 심 총장 해임을 막는 과정에 관여했다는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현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이 년 나경원 의원의 딸이 입학하고 난 뒤 얼마 되지 않아 성신여대는 극도의 혼란에 휩싸입니다. 그동안 설로만 나돌던 총장 관련 비리 의혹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겁니다.
내부자 입장에서 그 상황들을 잘 아시는 분들이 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게 이제 사실로 음, 이게 보여지니까 깜짝 놀랐죠. 그래서 아, 터질 게 터졌구나.
급기야 재단 이사회는 법무법인에 의뢰해 진상조사를 시작했고 탄원서의 상당 부분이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당치 않는 주장으로 자료 제출을 전면 부인하는 비상식적인 행동까지 보였고, 떳떳하거나 의혹이 없다면 오히려 조사위원회 요청에 협조하여 의혹 해소에 적극 나섰어야 했다.
이 와중에 개방이사 이모 씨가 사퇴했고 빈자리를 채우는 과정에서 심 총장과 재단 이사회의 갈등이 표면화됐습니다. 총장 측근들이 장악한 대학평의원회가 개방이사 후보 추천을 비정상적으로 미뤘기 때문입니다.
그 개방이사가 어떻게 보면은 사립학교에서 그 이제 비리가 발생되는 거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제도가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런데 그 개방이사 후보를 추천하는 대학 평의원의 구성 자체가 사실상 총장이 다 임명하는 식으로 돼버리니까.
평의원회가 개방이사 추천을 미룬 것은 이사회의 심 총장 해임 시도를 막기 위해서였다는 게 재단 이사의 설명입니다.
이사수가 여덟 명 중에 다섯 명은 총장을 직무정지까지 시킬 수 있지만도 해임은 못 시켜요.
네. 예.
그러니까 해임을 시키려면 여섯 명이 돼야 되는데 그 여섯 명이 안 되게 하려고 어쨌든 이제 그 이런 방법을 쓰는 거죠.
이사회에서는 그 개방이사를 빨리 선임해서 일단 총장을 해임시킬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네요.
그렇죠. 어, 그 당시에는 어쨌든 다섯 사람이 전부 다 이, 저 총장을 해임시켜야 된다는 의견을 갖고 있었죠.
개방이사 후보 추천을 계속 미루자 재단 이사회는 평의원회 의장인 안모 교수를 징계했습니다. 그러자 심 총장 측은 그 자리에 아예 외부 인사를 내세웠습니다. 이 외부 인사는 다름 아닌 나경원 의원의 보좌관 출신인 김모 씨.
처음 이제 그 대평의원으로서 이제 상견례하는 자리지요. 참석자 만장일치로다가 의장이 됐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나경원 의원의 그 따님이 학교에 들어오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그 총장이 상당히 좀 배려를 하고 힘을 쏟아줬다는 거를 들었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초지종을 듣기 위해 김 씨가 근무한다는 사무실을 찾아갔지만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전화로 평의원회 의장으로 간 건 나경원 의원과는 무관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법무팀장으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나 의원님은 이거 하는 거 얘기도 안 했고 알지도 못하고.
네.
그 누구 추천으로 이제 들어가신 건가요?
그것까지 이사님한테 얘기할 필요 없죠.
네.
전 평의 의장님께서 이사장님한테 밑보여가지고 이사장님한테 징계를 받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평의 의장을 그만두시고 어, 이사장님이 터치할 수 없는 외부 인사로 의장을 해야 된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한 거고.
김 씨에 이어 또 다른 나경원 의원의 측근도 등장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나경원 후보 캠프의 법무팀장이었던 장모 씨가 개방이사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으로 들어온 겁니다. 장 씨는 개방이사 후보를 결정하는 회의에 당일에서야 불참을 통보하는 등의 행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역이사가 장 씨한테 아이 그건 나경원 의원 그 선거 캠프에서 법률 자문 맡더니 어, 외압을 받아서 불참한 거 아니냐 이렇게 자기가 물어봤대요. 그러면서 나경원 의원도 그런 사람이 아니고 나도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김 씨와 장 씨 모두 나경원 의원의 측근인 동시에 서울대법대 후배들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총장과 이사회 간 갈등으로 개방이사 선임은 물 건너가게 되고 이사진 일부가 심 총장 편에 서면서 이사회가 파행을 거듭하다 결국은 교육부 관선이사 파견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심 총장은 개방이사 추천위원회와 관련된 자문료 천육백여만 원을 교비에서 지출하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이 밖에 자신과 측근 교직원들이 관련된 소송 비용으로 교비 삼억 칠천팔백여만 원을 지출해 업무상 횡령과 사립학교법 위반 혐의로 지난 일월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다른 곳도 아닌 학교 재단을 상대로 한 소송에서 학생들이 낸 등록금을 썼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다니는 학교의 총장이 법정에 서게 된 것을 보는 학생들의 심경은 복잡합니다.
이제 피고인석으로 가는 걸 보니까 살짝 울컥하기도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제일 많은 사람이 이제서야 설 수 있는 게 정말 어떻게 보면 다행이지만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했고.
정치권에 줄을 대온 심 총장의 행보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때는 김황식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 경선 캠프의 공동선거대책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조윤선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이종서 전 교육인적자원부 차관을 석좌 교수로 초빙했습니다. 특히 김진각 전 청와대 홍보기획비서관을 관련 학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문화예술경영학과 정교수로 채용하고 주요 보직도 맡겼습니다.
조직을 망가뜨린 가장 큰 거는 부적절한 사람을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부, 부적절한 단과대학을 만들고 부적절한 학과를 만들고 또 그곳에 자격이 없는 교수를 교수로 초빙하고 하면 그 조직은 망하는 겁니다.
때론 생존을 위해, 때론 학교를 좌지우지하기 위해서 심화진 총장은 정치권 뒷배를 적극 활용했고 정치권 역시 이 같은 장단에 발을 맞춘 셈입니다. 뉴스타파 현덕수입니다.
전 평의회 의장님께서 이사장님한테 밑보여가지고 이사장님한테 징계를 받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평의회 의장을 그만두시고 어, 이사장님이 터치할 수 없는 외부 인사로 의장을 해야 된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한 거고.
김 씨에 이어 또 다른 나경원 의원의 측근도 등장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나경원 후보 캠프의 법무팀장이었던 장모 씨가 개방이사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으로 들어온 겁니다. 장 씨는 개방이사 후보를 결정하는 회의에 당일에서야 불참을 통보하는 등의 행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역이사가 장 씨한테 아이 그건 나경원 의원 그 선거 캠프에서 법률 자문 맡더니 어, 외압을 받아서 불참한 거 아니냐 이렇게 자기가 물어봤대요. 그러면서 나경원 의원도 그런 사람이 아니고 나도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김 씨와 장 씨 모두 나경원 의원의 측근인 동시에 서울대법대 후배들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총장과 이사회 간 갈등으로 개방이사 선임은 물 건너가게 되고 이사진 일부가 심 총장 편에 서면서 이사회가 파행을 거듭하다 결국은 교육부 관선이사 파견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심 총장은 개방이사 추천위원회와 관련된 자문료 천육백여만 원을 교비에서 지출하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이 밖에 자신과 측근 교직원들이 관련된 소송 비용으로 교비 삼억 칠천팔백여만 원을 지출해 업무상 횡령과 사립학교법 위반 혐의로 지난 일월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다른 곳도 아닌 학교 재단을 상대로 한 소송에서 학생들이 낸 등록금을 썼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다니는 학교의 총장이 법정에 서게 된 것을 보는 학생들의 심경은 복잡합니다.
이제 피고인석으로 가는 걸 보니까 살짝 울컥하기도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제일 많은 사람이 이제서야 설 수 있는 게 정말 어떻게 보면 다행이지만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했고.
정치권에 줄을 대온 심 총장의 행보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때는 김황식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 경선 캠프의 공동선거대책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조윤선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이종서 전 교육인적자원부 차관을 석좌 교수로 초빙했습니다. 특히 김진각 전 청와대 홍보기획비서관을 관련 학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비상식적인 행동까지 보였고 떳떳하거나 의혹이 없다면 오히려 조사위원회 요청에 협조하여 의혹 해소에 적극 나섰어야 했다.
이 와중에 개방이사 이모 씨가 사퇴했고 빈자리를 채우는 과정에서 심 총장과 재단 이사회의 갈등이 표면화됐습니다. 총장 측근들이 장악한 대학 평의원회가 개방이사 후보 추천을 비정상적으로 미뤘기 때문입니다.
그 개방이사가 어떻게 보면은 사립학교에서 그 이제 비리가 발생되는 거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제도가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런데 그 개방이사 후보를 추천하는 대학 평의원의 구성 자체가 사실상 총장이 다 임명하는 식으로 돼버리니까.
평의원회가 개방이사 추천을 미룬 것은 이사회의 심 총장 해임 시도를 막기 위해서였다는 게 재단 이사의 설명입니다.
이사수가 여덟 명 중에 다섯 명은 총장을 직무정지까지 시킬 수 있지만도 해임은 못 시켜요.
네. 예.
그러니까 해임을 시키려면 여섯 명이 돼야 되는데 그 여섯 명이 안 되게 하려고 어쨌든 이제 그 이런 방법을 쓰는 거죠.
이사회에서는 그 개방이사를 빨리 선임해서 일단 총장을 해임시킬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네요.
그렇죠. 어, 그 당시에는 어쨌든 다섯 사람이 전부 다 이, 저 총장을 해임시켜야 된다는 의견을 갖고 있었죠.
개방이사 후보 추천을 계속 미루자 재단 이사회는 평의원회 의장인 안모 교수를 징계했습니다. 그러자 심 총장 측은 그 자리에 아예 외부 인사를 내세웠습니다. 이 외부 인사는 다름 아닌 나경원 의원의 보좌관 출신인 김모 씨.
처음 이제 그 대평의원으로서 이제 상견례하는 자리지요. 참석자 만장일치로다가 의장이 됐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나경원 의원의 그 따님이 학교에 들어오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그 총장이 상당히 좀 배려를 하고 힘을 쏟아줬다는 거를 들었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초지종을 듣기 위해 김 씨가 근무한다는 사무실을 찾아갔지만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전화로 평의원회 의장으로 간 건 나경원 의원과는 무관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근무 총장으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나 의원님은 이거 하는 거 얘기도 안 했고 알지도 못하고
네.
그 누구 추천으로 이제 들어가신 건가요?
그것까지 집사님한테 얘기할 필요 없어.
네.
주는 것이 있으면 받는 것도 있는 것이 상식일 겁니다. 나경원 의원의 딸이 학교 측의 특혜를 받아 부정한 방법으로 합격했다면 합격시켜준 쪽에서는 나 의원에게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이천십이 년 성신여대 심화진 총장의 비리가 드러나 해임될 뻔한 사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나경원 의원의 측근들이 심 총장 해임을 막는 과정에 관여했다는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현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이 년 나경원 의원의 딸이 입학하고 난 뒤 얼마 되지 않아 성신여대는 극도의 혼란에 휩싸입니다. 그동안 설로만 나돌던 총장 관련 비리 의혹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겁니다.
이 내부자 입장에서 그 상황들을 잘 아시는 분들이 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게 이제 사실로 음, 보-, 그게 보여지니까 깜짝 놀랐죠. 그래서 아, 터질 게 터졌구나.
급기야 재단 이사회는 법무법인에 의뢰해 진상조사를 시작했고 탄원서의 상당 부분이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당치 않는 주장으로 자료 제출을 전면 부인하는